안녕하세요. 새출발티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어디에 살고 계신가요?
예, 경기도 저 수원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예, 천구백육십팔 년생이시고요.
아, 예, 뭐, 호적상에는 육십팔 년생으로 돼 있는데요. 뭐, 실제는 육십칠 년이라고 이해해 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그, 현재 하시는 일이 있으신 거죠?
어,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어, 자영업은 한지 한 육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육 년 정도 되셨고.
네, 네.
그러면 그 전에는 다른 일을 하셨네요.
네, 뭐, 여기 관련한, 뭐, 건물 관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전에도. 네.
전에 하시던 일하고 연계해서 선생님 개인 일을 하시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전에 다녔던 회사가 이제 빌딩 용역을 체결해 가지고 제가 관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그러시면 선생님은 그 다양한 자격 같은 것도 다 갖추셨겠네요?
네. 기본적인 건 갖춰주고, 예, 예, 예.
어? 예. 또 경험도 그 일을 좀 오래 하셨어요?
예, 이십 대 후반부터 했으니까 한 삼십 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러시니까 자신감 있게 내 개인 일을 시작을 하신 거네요.
아, 그것도 있지만은 전 다니던 회사가 저를 잘 봐가서, 봐주어서 이제 이 업을 저한테 맡긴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일 하시는 게 적성 좀 맞으세요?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러시면 이 일은 언제까지 하실 수 있어요?
네. 글쎄요, 제가 뭐 최대한 뭐 능력이 닿는 한 뭐 하고 싶습니다.
네.
뭐, <laughs> 예, 뭐 계속 뭐 연장 연장 해 가지고 말썽이 없었습니다.
잘하시겠죠? <laughs> 네. 그러면요, 선생님. 그 일 하시는데 연 수입은 어느 정도 되세요?
네. 그 한 오, 육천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선생님 생활하시는 거는 어려움이 없이 잘 생활하실 수가 있네요.
네. 예, 뭐 큰 뭐 부담 없이 그냥 생활하고는 있습니다.
음, 주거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전 회사에서 어, 뭐 아파트를 하나 마련해 줘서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 선생님은 뭐 취미 생활 하셔요?
네.
취미는 제가 많이는 못하고 있어요. 제가 뭐 어떨 땐 주말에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저희 좋으신 분 만나면 데이트는 하실 시간이 있으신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주말에 별도로 이렇게 시간을 내든지 평일에도 조금 뭐 내실 수는 있습니다.
음, 음, 여, 여유는 있는 거네요.
예, 제가 조율을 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선생님 체격은요?
어, 키가 이제 백칠십인데 뭐야 작년인가 보니까 일 센티미터가 줄었더라. 그래서 백육십구에 칠십이 킬로그램입니다.
<laughs> 음, 어, 어, 그 적당하시네요.
뭐 체중 관리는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아, 어, 뭘로 관리하시나요? 체중 관리는?
아, 제가 좀 뭐 걷기나 러닝하고 뭐 좀 여자분들이 좀 싫어하는 뭐 축구 이런 걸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축구를 왜 싫어해요? <laughs>
아, 여자분들은 <laughs> 잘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과격한 운동이잖아요.
분들 이 축구는 한 육십 접어 드시면서 대부분 내려놓으시던데요.
네.
<laughs>
글쎄요, 저도 한 사십, 오십 대 뭐 초반이랑 뭐 뛰니까 좀 버겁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뭐 같이 뛰고 있어요.
응. 오, 선생님이 그, 그 심폐 기능도 좋으시고 굉장히 건강하신 거네요.
네. 네. <laughs> 뭐, 맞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뭐 감기도 잘 안 걸리고 아직까지는요. 뭐 모든 게 뭐 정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네. 그럼 음주 흡연은 얼만큼 하세요?
아, 음주는 별로 <laughs> 반갑진 않은데 사람이 좀 같이 이렇게 있을 때만 좀 먹고요.
<laughs> 음, 네. 흡연은요?
아, 흡연은 전혀 안 합니다. 뭐 배우지도 않았고요. 담배 연기가 너무 싫어서.
음, 아, 그 흡연 안 하시니까 지금까지도 뛰셔도 숨이 안 차시죠?
네. 네. 아, 숨은 차지만은 그래도 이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laughs>
흡연 안 하니까 사람들도 다 그래요.
<laughs> 선생님 사진 보니까 선생님 엄청 서글서글 막 순하게 인상이 그러시던데 대화하는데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거든요.
네.
근데 선생님
<laughs> 그렇게 봐주시니까 너무 고맙습니다.
어, 성격은 어떠세요?
어, 원래 좀 어릴 때는 내성적이었는데요. 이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조금 변했습니다.
음,
그래도 좀 말은 잘 못하는데,
음, 그래도 붙임성 있게 하시려고 애를 많이 쓰셨나 봐요.
네, 노력하고 있죠.
<laughs> 네.
예, 맞습니다. 그래도, 네,
그러면 여성분 만나면 이렇게 대화를 좀 어떻게 <laughs> 잘 끌어가시나요?
네. 아, 그게 조금 처음에는 좀 미숙하지만은 조금 좀 <laughs> 좀 지나다 보면은 뭐 자연적으로 뭐 제 마음을 또 표시하고 싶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음. 음, 음. 선생님, 저도 선생님하고 이렇게 얘기해 보면서 선생님이 굉장히 진실한 사람인 것 같아서 이야기를 그 화려하게 멋지게 그렇게 하는 것보다 더 마음에 와닿아요.
네. 네. 네.
좋아요.
아, 그렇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선생님, 종교가 있으신가요?
아, 종교는 없어요.
음, 그 자녀는요?
네. 자녀는 딸 둘 있습니다.
딸 둘은 어떻게 생활하고 있어요? 뭐 독립이 됐나요?
아, 그럼 딸 하나는 대학교 이 학년이고요.
네.
어, 얘는 좀, 좀 별도로 살고 있고, 고, 지금 고삼짜리 하나 있어요.
음,
그 지금 고삼짜리는 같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되면은 분가한다고는 이야기하고 있, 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고삼이니까 뭐 이제 그 대학 입학하면 자기 독립해도 되죠.
네. 음, 독립을 해야지만 좀 요즘 사회생활을 좀 적응이 빠른 것 같습니다. 저,
음, 음. 선생님 이혼하신 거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신데 선생님이 자녀들을 다 이렇게 케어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자녀들이 이 아빠에 대해서 굉장히 감정이 좋겠어요.
그런 마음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잘 품어서 이제 대학도 보냈고 조금 있으면은 고삼 이 딸도 또 자기 독립할 수 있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선생님이 그 든든하게 옆자리 지켜주시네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지금까지 잘 커준 것만 또 너무 고맙게 또 생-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네. 그럼 선생님은 이제 새로 어떤 분 만나고 싶으세요?
네. 뭐 상식이 뭐 어- 어긋나지 않으면 되고요.
음,
그다음에 뭐 서로 뭐 이혼이나 뭐 사별이 있- 있지 않습니까? 그 뭐 상호 뭐 존중도 해줘야 되고 상호 배려해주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됩니다.
네. 음, 음. 그 선생님도 상대한테 굉장히 배려하실 마음을 갖고 계신 거네요.
아, 그렇죠. 그건 당연히 상호 해야지만 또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그 나이는요?
저는 잘 믿지는 않는데 뭐 토끼띠, 뭐 돼지띠가 잘 맞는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저는 음, 서로의 마음과 뭐 사랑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주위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서, 서로 마음이 맞는데 만약에 토끼띠나 돼지띠면 더 금상첨화인 거죠.
네, 네. 글쎄요, 그걸 마음과 사랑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글쎄요.
음, 음.
그거에 뭐, 네.
그러면은 연상, 연하 이런 거는 어떠세요?
연상 한 뭐 두 두 살? 연하는 뭐 한 한 네다섯 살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어, 그래서 위로도 살짝 올라가도 괜찮고, 아래쪽으로 좀 이렇게 트여도 괜찮고,
네. 네. 네.
그 여성분이 경제적으로는 좀 어떠셨으면 좋겠어요?
네. 글쎄요. 뭐 경제적으로는 글쎄요. 뭐 그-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고 생각되는데 예.
음, 자기 생활할 정도면은 충분하다.
네.
음,
네.
영상 보실 분들께 당부하고 싶으시다거나 뭐 그러신 부분이 혹시 있으신가요?
글쎄요. <laughs> 제가 뭐 젊었을 때 좀 어렵게 살아서 연애 경험이 없어요.
음,
그래서 처음에 인제 여자분 만나면은 좀 좀 미숙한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인제 여성분 만나면은 인제 예 연애 추억을 많이 쌓고 싶고 어 그다음에 요즘 유행하는 그 맛집 이렇게 탐방하는 것도 있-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그다음에 뭐 스킨십도 많이 하고 싶고 여하튼 여하튼 후회 없는 사랑을 하고 싶어요.
네, 음, 네.
좋은 뭐 여성분이 뭐 된다면은 한번 업어 주고 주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그 축구로 단련된 튼튼한 신체니까 얼마든지 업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뭐 여러 가지 뭐 의미가 있지만은 뭐 뭐 여 여기까지 뭐 잘 살아왔다는 고맙다는 의미도 되고 그다음에 뭐 새 출발한다는 의미도 되고 그래서 인제 한번 어 업어 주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로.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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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선생님이 그렇게 그 꼭 업어주는 일이 생기도록 <laughs> 어, 저희도 같이 노력할게요. 음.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